행위대로 받는 최후 심판, 이러한 큐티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장의 내용은 일 절부터 육 절까지를 보면 사탄의 무저갱 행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무저갱이 뭐예요? 그렇죠. 밑이 없는, 그렇죠? 밑이 없는 그러한 곳인 거죠. 천년 왕국이 도래하는 그 내용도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근데 그 천년 왕국은 말씀을 드린 것처럼 학자들마다 보수 신학자들의 의견들도 좀 다양합니다. 어, 분명히 천년 왕국이라고 하는 그러한 나라가 있지만 문자 그대로일 것인지 아니면 그 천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상징일 것인지, 그러나 어찌 되었든 천년 왕국이 이 땅에 도래한다. 그러한 내용들은 변함이 없고요. 그리고 나서 칠 절 이하 십 절은 사탄의 최후의 전쟁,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마겟돈이라고 하는 전쟁, 그리고 곡과 마곡의 전쟁, 그 아마겟돈의 전쟁은 적 그리스도와의 어떠한 그러한 전쟁이라고 본다면, 곡과 마곡의 전쟁은 사탄 마귀와의 최후의 전쟁이라고 그렇게 일컬어지고 있습니다. 그러한 일들이 있고 나서 오늘 본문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소위 백보좌 심판이라고 하는 최후 심판의 기사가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크고 흰 보좌, 백보좌죠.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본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최후의 심판의 보좌인 백보좌 위에 앉아 계신다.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 데가 없다. 타락했던 이 지구, 이 세상의 사라짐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현 세속 문명은 붕괴가 되어질 것을 말세에 있을 삼 대 칠중재앙, 인재앙, 나팔재앙, 그리고 대접재앙을 통해서 모든 것들이 사라질 것이다. 그리고 우리가 다음에 보게 되었지만 신천 신지라고 하는 새 하늘과 새 땅이, 새 예루살렘이 갱신을 통해서 도래할 것을, 죄악으로 인해서 타락했던 전 우주와 이 세상이 다 새롭게 변화가 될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나서 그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게 되기 전에 마지막 최후의 심판이라고 하는 백보좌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심판이 어떻게 전개되는가? 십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는다. 자, 백보좌가 있습니다. 거기에 하나님이 심판주로 앉아 계십니다. 그리고 거기에 죽은 자들이 다 참여한다는 것이에요. 그럼 그 죽은 자들은 누구냐? 십삼 절 이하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바다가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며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는다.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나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다. 죽은 자들, 저 바다, 여러분 계시록 십삼 장 일 절에 바다는 어떤 곳이었냐면 바다 가운데서 올라온 짐승이 있었습니다. 땅에서 올라온 짐승이 있었습니다. 바다, 악한 세력의 근거지라고 그렇게 보시면 되어집니다. 사망과 음부는 어떤 곳이냐? 죽은 자들을 내어주는 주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영적인 어둠이죠. 스올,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보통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시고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한 삶을 살기 전에 먼저 죽은 자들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먼저 돌아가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분들은 어디에 가 계신가? 보통 우리가 이야기하는 낙원이라고 하는, 음부라고 하는 스올, 그곳에 가 계시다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럼 그곳에는 어떻게 가 있느냐? 영적인 상태가 육체는 흙으로 와서 흙으로 돌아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영혼만 낙원에, 음부라고 하는 스올에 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마지막 최후의 심판, 백보좌 심판이 있을 때 완전한 부활을 한다, 그렇게 봅니다. 육체를 덧입고 나서, 그리고 나서 그 백보좌 심판에서 심판을 받는다는 것이죠. 죽은 자들이 예수님을 믿든 예수님을 믿지 않든 낙원에 있든 스올에 있든 육체의 온전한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다 올라와 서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자, 그럼 어떤 심판을 어떤 기준을 통해서 받느냐? 두 가지 심판이에요. 오늘 보면 책이 두 종류임을 볼 수 있어요. 십이 절 말씀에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자, 생명책은 어떤 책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까? 그렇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이들의 이름이 기록되어져 있는 책입니다. 그 책은 어떤 책이에요? 그렇죠. 마귀와 사탄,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 땅의 짐승의 권세에 그들의 유혹에 넘어가지 아니하고 우상과 짝하지 아니하고 절하지 아니하고 믿음을 지킨 신실한 신자들의 이름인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린 양의 피로 씻어 세마포 옷을 입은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에요. 그 생명책은 오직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이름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은 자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오늘 십사 절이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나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다. 계시록 십구 장 이십 절과 이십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유황불, 불 붙는 못, 유황과 아, 불과 유황의 못이라고 기록되어져 있는 그 영원한 지옥에 짐승도 가 있고 거짓 선지자도 가 있고 사탄도 이미 가 있는 그곳에 불신자들도 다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렇다면 저희들은 그 불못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불못에 들어가지 않아요. 우리는 그 생명책에 기록되어져 있느냐 없느냐를 따라 판단하는 것을 우리가 보통은 공심판이다 하는 것처럼 그 첫 번째 심판, 우리는 그 심판의 대상자는 아닌 것이죠. 그러나 두 번째 심판이 또 있습니다. 어떤 책이에요? 책들이 펴 있고 라고 하는 또 생명책 말고 다른 책이 있다는 거죠. 그럼 그 다른 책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죽은 자들이 자기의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는다는 거예요.
공심판은 크게 보면 예수를 믿느냐 안 믿느냐, 구원받았느냐 안 받았느냐로 나눌 수 있다면, 다른 책들 거기에는 세부적으로 신자나 불신자나 어떻게 이 땅에서 삶을 어떻게 살았느냐, 어릴 때, 청년의 때, 장년의 때, 노년의 때, 예수 믿지 않았을 때, 예수 믿고 난 후에 인생을 어떻게 살았느냐, 말씀을 알았지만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았느냐, 그렇지 않았느냐, 하나님의 부르심과 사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살았느냐, 그 삶의 행위에 따라 상급의 심판이라고 일컫는, 사심판이라고 일컫는 그 심판이 믿는 자들에게도 우리의 삶에 따라 정말 믿음으로 살았느냐, 순종하며 살았느냐, 아니면 그렇지 않느냐, 상급의 심판을 받게 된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대표적인 심판에 대한 내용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달란트 비유가 있습니다. 양과 염소의 비유가 있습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해라. 할렐루야. 그러나 악한 종은 바깥 어두운 데 내어 쫓겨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했던 것처럼 분명한 달란트에 대한 그러한 심판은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작은 자 소자에게 어떻게 행했느냐에 따라, 사랑의 삶을 살았느냐 아니하느냐에 따라. 할렐루야. 여러분, 제가 어제 말씀을 나눴지만 성탄의 사랑이 뭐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지만 이해와 책임이라는 말씀을 나눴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에게 그 사랑이 주어졌으면 우리도 똑같이 그 사랑을 베풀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인데, 베푸는 게 그렇게 어디 쉽겠습니까? 누구를 이해한다는 게 그 사람 밑에서 understand라고 이야기했잖아요. 누구누구 아래에 서 있는 거라는 건데 그 사람의 수준에 따라, 연배가 아닙니다. 죄송하지만 당연히 어? 흰머리 앞에 공경하는 마음으로 있어야 되는 건 당연하지만 신앙의 수준이라는 것은 연배가 정비례하지는 않잖아요. 늦게 예수를 믿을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꼭 그렇지 않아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생각해 보면서 아이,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지 라고 하지만 참 쉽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근데 쉽지 않지만 내가 뭐 여러 가지 자존심도 다 내려놓고 인간적인 여러 가지 거 다 내려놓고 그 수준에 맞춰서 내가 상대방을 대한다? 그리고 그냥 생각만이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내 몸을 바쳐서 내 몸을 정말 힘들게 하면서 다른 사람이 할 일 내가 해야겠다고 그렇게 애쓴다? 여러분, 그게 솔직히 쉽게 가능한 일입니까? 여러분, 그것 말도 되지 않는 일입니다. 제가 목발 짚고 다니지만 가장 힘든 사람 <laughs> 누구겠어요? 당연히 성도님들 힘드시겠지만 불편하시고 부담스러운 부분들이 분명히 있고 또 제가 담임 목사로서 해야 할 일들이 분명히 있지만 쉽지 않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밤에 이금배 선교사님 전화 왔어요. 귀국했다고. 거기 일본에 있는 학생들 또 일월 일일 날 방한하거든요. 그 학생들과 같이 또 투어합니다. 어, 여러 가지. 그리고 저희 교회도 저희가 협력 선교사이기 때문에 일월 십구일 주일날 방문하게 되어지는데 뭐 이런저런 이야기 했어요. 제가 다친 거 제가 얘기 안 했었거든요. 몇 번 통화했는데 괜히 걱정할 것 같아가지고. 근데 동기들끼리 보게 되고 저희 또 교회에 오게 되기 때문에 다른 동기하고 이야기하다가 제가 다른 동기는 어쩔 수 없이 이야기했는데 알게 된 거죠. 다른 동기 통해서. 사모가 좀 힘들다. 근데 저는 너무 편하다. 집에서 불편한 거 하나도 없다. 그랬더니 얼마나 사모님이 애썼겠냐고 <laughs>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냥 뭐 농담소 하면서 지냈는데, 여러분, 제가 불편함이 없는 거는 그 누군가가 그렇잖아요. 토요일마다 예? 청소하러 오시는 집사님들 계시고 또 외부에 그 여러 가지 부족한 부분들 또 그죠? 공사 중인데 크게 어려움 없도록 하려고 토요일마다 예? 조를 짜가지고 오셔서 애쓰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이 와중에도 교회가 유지되는 거 아닙니까? 누군가의 그 부족을 채우시는 분들이 있어요. 할렐루야. 우리 큐티책 뒤에 보시면 본문 해설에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 바울의 고백이죠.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 말씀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아멘. 베드로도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칠 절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아멘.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하반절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어 가라. 할렐루야. 보여지지 않습니다. 다 보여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 백보좌 심판에서는 그 누구도 피해갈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 믿지 않는 자, 영원한 불못 가운데 새하늘과 새 땅에, 할렐루야. 그래서 전도해야 되고 복음을 전해야 될 사명이 있고, 구원을 받았더라도 우리의 모든 삶의 족적이, 우리의 모든 생각과 판단 하나하나가 다 기록되어 있는 책이 분명히 있음을 믿고, 상급의 심판이 분명히 개인적으로 있는 것임을 기억하고, 오늘도 예수님이 주신 그 사랑대로 최선의 삶을 살아가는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래서 애씁니다. 그래서 조금 더 마음을 다잡습니다. 얼마든지 자존심도 있고 게으름 피우고도 싶고 조금은 멀리 떨어지고도 싶지만 그럴 수 없는 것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꼭 의무와 책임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귀한 것이고 얼마나 존귀하고 영원한 것인지를 너무나 잘 알기에 허물과 죄악이 그렇게 많은 저희들임에도 그 모든 것 그대로 판단하지 아니하시고 또 참아주시고 또 품어주시고 다시 용겨주시, 용기를 주시는 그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너무나 잘 알고 있기에 그래도 이렇게 새벽을 깨우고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다 몰라줘도 당신은 알고 있는 것이지 확신하고 오늘도 다시 한번 마음을 다졌습니다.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했사오니 겸손과 온유를 품게 하시고 이해와 책임을 감당하는 그 마음 잘 품어 주님을 하나님 나라 보좌에 올려주신 것처럼 모든 이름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도 그러한 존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